표토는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깔 거고, 좋은 흙으로. 그 아래는 지금보다는 진흙이 덜한 더 부드러운 토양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 바꾸는 작업을 주로 할 거예요. 이 토양을 기반으로 하고 여기에 더 좋은 마사토를 넣고, 그거를 이제 교반해서 월요일 날쯤에 우리가 이렇게 뿌리고 하는 건 우리 같이 하면 되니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제 보면 되니까, 어쨌든 그런 작업을 지금 하려고 지금 생각하는 것이에요. 여기, 여기 이 부분들이 돌이 또 축대처럼 쌓았던 걸 이번에 약간 교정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를 그라스로 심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라스를 심어서 저 강한 거를 더 흔들리진 거 흔들리지 않은 거에 대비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더 저것이 애틋하게 보이게 하는 것들이 이제 아마 이 주최 측하고 이제 얘기가 돼서 여기 부분이 만들어지고, 그래야지 이쪽에 작가가 한 분이 또 하는 거고, 또 여기서 하게 되면 저쪽에 봤을 때도 경관이 좋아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경, 작품 위의 것이 더 고민이 많아. 계단의 높이와 이 경사의 것이 이제 만나는 것이 맞아야지 딱 정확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높이와 이걸 밸런스를 맞출 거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수직적인 나, 나무들이 이렇게 키 큰 나무들이 일부 서져서 지금 저기가 가운데 풀이 들어가서 몽환적이게 만들고 수직적으로 이렇게 이 땅에, 땅은 또 수평적이잖아요. 그죠? 이, 이 길이, 콘크리트 길을 아름답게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어느 정도로 마운딩해서 내려가야 이 길이 아름다울 건지는 실무 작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아름다운지. 지금은 약간 지진이 일어난 것 같죠? 지진이 일어나면 언제 아름다워진다? 무너지고 무너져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을 때가 아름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은 좀 무너질 것 같죠? 이게 불안한 거예요. 이 형태를 더 이상 무너지지 않으면서, 근데 그것이 너무 완만하거나 너무 일반적이면 흥미를 잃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거, 아, 신비한 거하고 위험한 건 약간 비슷비슷해요. 신비한 것이 조금 더 돼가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불안해할 수 있어요. 편안함으로 또 오면 올수록 위험, 신비함이 떨어지죠. 그래서 예술가들은 편안함보단 더 신비로움을 더 이렇게 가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 더 쨍하고 더 특별한 거를 원하는 거니까. 너무 완만하게 만들어버리면 사람은 어 뭐 이거 있네, 뭐 약간 얕은 홈이네 이렇게 지나갈 거고, 조금 더 이렇게 위험한데 나쁘지 않아, 이런 감정이 생길지도 몰라요. 그거에서 이를테면 사람들이 지나갈 때 위험하지 않으면서 그거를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를 여기서 꺼내야 돼. 꺼내서 길과 이 조형의 아름다움을 맞춰내 가야죠. 실제적으로는 이거 이 가운데 이 동그란 데가 중심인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요. 지금 저 나무 밑에 지금 여기 이 부분들이 아마 다 같이 만들어질 거예요. 아마. 오랫동안 지속되는, 여기가처럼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여기를 이제 존치하는 그런 정원인 경우에는 나의 주장보단 주변을 더욱더 존중하는 디자인이 필요해요. 특히 원래 만들어졌던 이 계류, 이 계곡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쭉 내려, 여기 물이 고였죠. 이렇게 내려오는 이 계류와 이 숲은 옛날부터 만들어졌던 거고, 이 광장도 만들어졌던 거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작은 틈에 쇼가든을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절대적으로 첫 번째 계류가 아름다워야 되고 광장이 아름다워야 되고 주변 숲이 더욱더 훌륭해져야 돼요. 물론 일반 조형에도 마찬가지지만 사실은 쇼가든은 더 어렵죠. 나의 욕망이 세니까, 뭔가 잘난 척 하는 걸 자꾸 보여주고 싶으니까 그거를 좀 더 더 겸손하게 낮춰야 된다. 정원을 통해서 주변이 전부 다 편안하게 풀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어떤 방향이든 앞뒤가 있어서는 안 된다. 뒷모습이 거꾸로, 뒷, 앞뒤가 있으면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된다. 어떤 방향으로 봐도 그것이 있음이 있어서 다른 것이 더 훌륭해지도록 만들어지지 않으면 어, 그건 좋은 쇼가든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내려놓아야 돼. 특히 작가들이 내려놓아야 돼요. 진짜 그래서 예술이 되는 건 오늘 아침에 제가 강의를 했듯이 하늘과 주변 숲과 바람과 나의 정원이 어떻게 맞아서 같이 자연 속에 묻혀서 그때 비로소 파-, 빛날 것인지를 고민해야죠. 그 판단은 다 만들어지면서 또는 만든 후에 여러분들이나 관객들이 판단하겠죠. 그때 어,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가 좋아졌네, 괜찮아졌어, 원래 여기 공원이 멋있, 멋있던 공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되면 저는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정원을 만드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 경기도 정원 박람회에 교육생으로 참가하게 된 김미영입니다. 오늘은 이 일차 진도를 마쳤고요. 어, 이 일차에는 김봉찬 대표님이 이 정원을 조성한 그런 디자인의 의도를 직접 현장에서 보면서 어, 토양 상태랑 또 빛의 이동, 아, 시간에 따른 정원의 변화를 집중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작나무가 여섯 주 들어와가지고 흑자작을 식재하기 전에 그 전정하기 하고 또 증산작용을 막기 위해서 잎을 털어내는 작업을 함께 진행을 했고요. 어, 앞으로 남은 작업이 이제 시설물 마무리와 초화 작업이 남아있는데 마지막까지 어, 재밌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